반가워! 오늘도 윙키의 장난감 나라에서 재밌게 놀자! 후! 핑! 안녕! 오늘은 우리 어떤 장난감 가지고 놀아볼까? 아! 후! 오늘은 쥬라기 공, 공룡? 쥬라기 공룡? 티라노사우루스를 가지고 놀아볼 거야. 오! 완전 크다. 우리 티라노를 한번 꺼내볼까? 으짜. 짜잔! 티라노를 꺼내. 그리고 짜! <laughs> 짠! 이렇게. 어, 근데 완전 신기해. 티라노를 보면 온오프가 있어. 이거를 온으로 딱 올려주는 거야. 여기 옆에 버튼을 누르는 거야. 꾹 누르면 이렇게 티라노를 움직일 수 있는 리모컨도 있어. 옆에 보면 옆에도 똑같이 온오프가 있어. 발 모양이 그려져 있는 부분은 발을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야. 핑한테 가자. 핑 도망가! <laughs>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 와, 완전 신기하다. 맞지, 핑? 핑 공룡 무서워해? 저 놀라야지? 핑이 놀리고 재밌지? 우리 그러면 이제 티라노랑 재밌게 놀아볼까? 쥬라기월드! 우! 어, 무서워. 이 셋은 되게 사이가 좋아. 우리 티라노는 몸짓은 크고 이렇게 무섭게 생겼지만 굉장히 착한 친구야. 그래서 이렇게 라이녹스를 등에 태워주기도 한다고. 라이녹스를 태우고 한번 움직여볼까? 오! 아! 이렇게 위험한 장난을 <laughs> 칠 때도 있어. <laughs> 우리 쵸파는 무거워서 탈 순 없어. 잉. 업어줘. 아, 미안 티라노. 내가 살 좀 빼고 올게. <laughs> 오늘도 너무너무 재밌게 놀자 우리. 아, 이렇게 물지만 안 아파. <laughs> 티라노는 우리 너무 좋은 친구야. 오. 네, 이렇게 평화로운 쥬라기 월드에 다스베이더가 쳐들어왔어. <laughs> 나는 다스베이더. 내가 너네를 괴롭히러 왔다. 뭐야? 이 자식. 저리 가! 저리 가! 이 자식. 어떻게? 이 자식 내 코뿔소 너 박아버릴 거야. <laughs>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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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선지. 티라노 도와줘! 너 감히 내 친구들을 괴롭혀! 아유, 아유, 저 자식 좀 무섭잖아. 광선을 쏘겠다. 히. 물어! 으, 아파! 어. 다시 또 오겠다, 이 자식들. 도망가자! 어, 티라노 역시 너무 멋있어.
우리 티라노가 왜 그러지? 설마 아까 다스베이더한테 맞은 그 광선을 맞고 티라노가 이상해진 게 아닐까? 에이 무서워! 도망가자! 으아. 내가 오늘은 도망왔지만 그래도 티라노를 내 편으로 만들었으니까 쥬라기 월드는 무사하지 않을 거야. 아, 신나! 핑 어떡해. 다스베이더 때문에 티라노가 무섭게 변했어. 음. 다음에 티라노가 무섭게 친구들을 괴롭히면 어떡하지? 음. 안녕. 음.